안녕하세요. 2020년 7월 14일 화요일 아침 7시 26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먼저 불끈봉 보면서 우리 불끈봉 밴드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요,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침에 불끈봉 밴드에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종가매매 종목이 데이터 솔루션이었습니다. 이 데이터 솔루션은 오늘 오후에 청와대에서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보고하는 이런 보고대회가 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그린 뉴딜하고 디지털 뉴딜 양대축으로 하는 한국판 뉴딜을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 부회장이 화상으로 연결해서 그린 뉴딜에 관한 보고를 할 거고, 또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화상으로 참여해서 디지털 뉴딜과 관련된 의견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문재인 대통령의 오늘 한국판 뉴딜 발표가 데이터 솔루션과 같은 이러한 그린 뉴딜 또 데이터 뉴딜 관련해 가지고 오늘 상승이 예상됩니다. 좀 움직임이 있을 건데요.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올라온 종목입니다. 우리가 데이터 솔루션을 종가매매 종목으로 했는데 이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빅데이터 관련주입니다. 그린 뉴딜과 관련해서 빅데이터 관련주 한국판 뉴딜 발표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오픈베이스 오늘 상승을 더 할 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걸려 있어가지고 오늘부터 30분에 한 번씩 거래되는 단일가 매매가 됩니다. 오늘 화요일 14일, 15일, 16일 이렇게 3일간 걸쳐가지고 데이터 솔루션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걸려 있고요. 그래서 데이터 솔루션 또 오픈베이스, 줌인터넷 이런 링네트 같은 빅데이터 관련주들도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이러한 관련해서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요, 오늘 한국판 뉴딜 관련이 가장 큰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이시는 뉴욕 증시 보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기술주가 굉장히 떨어졌고 또 나스닥이 급락을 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과 맞물려서 셧다운 명령이 내려졌는데 이러한 상황이 뉴욕 증시를 떨어지게 했습니다. 어제 불끈봉 시사미 종목탐구 시간에 저녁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이 지금 현재 경제가 굉장히 하락 국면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증시, 특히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개미 투자자들은 떠나라 라는 이런 경고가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굉장히 지금 증시가 활황인 상태에 버블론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그 얘기들이 나오면서 바로 뉴욕 증시가 현재 상당히 많이 급락한 이런 상황이고요. 국제유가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WTI, 그러니까 서부 텍사스산 원유도 40달러 이런 그 턱걸이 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많이 올랐던 그 국제유가까지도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크게 지금 그 이슈가 될 만한 거는 바로 이 한국판 뉴딜 발표가 가장 큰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간밤에 들려온 소식 중에는 내년도 최저임금이 8,720원 1.5% 올랐는데, 이렇게 그 최저임금이 가장 낮은 인상률로 IMF 때 2.7%였는데 그때보다도 더 낮은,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 사태가 굉장히 심각하다. 그래서 이러한 그 국내 최저임금이 지금 8,720원으로 1.5%밖에 오르지 않은 이런 상황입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가 쌀쌀한데요. 비가 그쳤습니다. 선선한 날씨인데 오늘 낮에는 24도 정도니까 며칠 지난주에 30도 이상 올랐던 이런 고온이었던 때를 비하면 거의 뭐 가을 날씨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코로나 사태가 점점 확산되고 있는 이런 때에 아주 조심스럽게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에서의 흐름을 주관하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텍, 힌지 관련주, 폴더블폰 관련주거든요. 이 드림텍이 조금 우리 시장에서 상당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또 시노펙스 혈장치료와 관련해 가지고도 이슈가 되고 있고요. 또 신풍제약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이렇게 코로나와 관련된 종목과 또 폴더블 폰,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4일간 하락하다가 어제 살짝 반등이 좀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도 굉장히 혼조세를 보일 것 같고요. 지금 현재 한국판 뉴딜이 가장 큰 이슈고, 또 수소차 관련해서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이 지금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R서포트, 이런 그 원격 의료 관련 R서포트 같은 종목하고요. 또 EDGC, 진단 키트와 관련된 종목들, 휴마시스, 시젠, 이 정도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관심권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데이터 솔루션도 시장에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금 분류되어 있지만 상당히 지금 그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판 뉴딜 빅데이터와 관련해서 이렇게 크게 관심권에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에이텍 TN이라든가 에이텍, 요번 목요일날 16일날 이재명 경기지사의 이 마지막 선고 관련해서 관심권에 지금 들어와 있는데, 그 결과가 16일날 상당히 그 정치권, 정치 테마주에 이 반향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차기 대선 후보로 이낙연에서 이재명으로 수급이 몰린다 이런 찌라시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은요, 아직까지 16일 날 이틀 남았습니다. 그 결과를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뭐 신풍제약이라든가 이런 그 임상 3상 뭐 완료가 됐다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가시적으로 어떤 그 성과가 눈에 보이는 건 없습니다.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혈장 치료제가 새롭게 특허를 내가지고 미국 FDA에 긴급 이런 그 승인을 받는다 그러면 엄청난 또 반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렘데시비르가 지고 지금 영국의 덱사메타손이 코로나19 치료 효과 때문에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오늘 덱사메타손 관련 이런 종목들도 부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제 이어서 수소차 테마 이런 그 수소경제 활성화 정책에 따라 가지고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도 같이 복합적으로 맞물려 있는 종목입니다. 여기까지 오늘 전체 시장과 오늘 그 해외 또 국내 뉴스를 알려드렸는데요. 전반적인 오늘 우리 시장은 혼조세, 보합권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한 성공 투자하는 하루가 되시고요. 아침 9시 반 전후로 해서 불끈봉 핫이슈 유튜브 방송으로 보내주는 그 시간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